네, 안녕하세요. 단심입니다. 네, 오늘은 꽃이 아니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 일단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좀 죄송한 <laughs> 마음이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는 영상 만들 때 자막으로 이렇게 뭔가 말씀을 드리고 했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조금 운영을 해보니까 영상을 만들고 또 자막을 이렇게 편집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 때문에 제가 좀 스트레스를 <laughs> 받았는지 이게 유튜브 운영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다 해서 제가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접을까라고 좀 고민을 해보면 또 그러기는 좀 싫어서 <laughs> 너무 좀 아까운 거예요. 아깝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좀 유튜브는 조금 더디더라도 계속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조금 고민을 하다가 목소리 오픈을 해서 그냥 편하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자, 이렇게 조금 마음을 먹고 오늘 처음으로 <laughs> 이렇게 연습 겸 영상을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설 연휴 기간이잖아요. 저도 오늘 집에서 식사를 다 같이 하고 영상을 좀 찍어야 되겠다 해서 집에서는 다 같이 있다 보니까 아침 일찍 나와서 동네 카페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또 연휴 기간 끝나고 또 찍으려고 하면 <laughs> 제가 왠지 또 일정 생기고 하다 보면 또 막 미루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연휴 기간에 좀 틈이 날 때 빨리 찍어야 되겠다 <laughs> 싶어서 지금 이렇게 좀 급한 마음에 좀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다 보니까 좀 소음이 들어갈까봐 조금 염려가 되긴 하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마이크도 이렇게 <laughs> 준비를 해서 찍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소음이 들어가지 않고 잘 전달되기를 바라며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떤 주제냐면 컬러 테라피에 대한 주제예요. 색채 심리이죠. 색채 심리에서 색채를 활용한 테라피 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컬러 테라피를 한 주제인데 어떤 컬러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제가 요즘에 자주 좀 끌리는 컬러가 있어요. 네, 그 컬러가 뭘까요? 힌트는 제가 오늘 입고 온 <laughs> 이 니트와도 똑같은 색깔인데요. 바로 블루 컬러입니다. 네, 제가 요즘에 그 블루 컬러가 자주 끌리거든요. 그 색채 심리학에서도 보면은 사람이 기질로 가지고 있는 컬러가 있고요. 나의 기질은 아닌데 끌리는 컬러가 있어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지금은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는데, 이 내용은 나중에 조금 여유가 된다면 따로 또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이 있고요. 일단 저라는 사람은 그 기질 자체도 블루 컬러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끌리는 컬러도 블루가 많이 끌리는 상태여서 <laughs> 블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공감이 되면서, 아, 나는 진짜 이러이러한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끼고 있는 좀 요즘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블루 컬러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사실 첫 영상이라서, 컬러 테라피에 대한 첫 영상이라서 오늘은 막 너무 심도 있게 준비하지 않았어요. 가볍게 준비한 영상으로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블루가 끌리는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블루를 좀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요즘에 내가 유독 끌리는 색깔이 있다면, 아, 내 마음이 나는 지금 이러이러한 상태야 라는 내 마음이 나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어떠한 색이 반복적으로 유독 끌린다라는 것은요, 분명히 지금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신호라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긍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고요. 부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어요.
긍정적인 신호라면 내가 그 이유를 알고 있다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있어서 그 상태가 좀 적절하다면 그 상태를 내가 더 잘 유지해 나갈 수 있게 만들 수 있을 거고요. 부정적인 신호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이 상태를 계속 방관하면 안 되겠구나, 빨리 조치를 취해야겠구나 라는 거를 좀 알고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신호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내가 유독 블루가 많이 끌린다. 어떤 물건을 살 때나 저처럼 이렇게 옷을 입을 때에도 블루 색상을 많이 고르게 된다거나 푸른 하늘이나 바다를 보러 가고 싶다거나 뭔가 이렇게 푸른 블루 계열의 색깔을 계속 좀 가까이 하고 싶어 한다. 이러한 상태이신 분들은 좀 잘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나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일 때 이 블루가 끌리는 것일까라는 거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책임이 많아졌을 때. 두 번째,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느낄 때. 세 번째, 흔들리면 안 되는 상황에 놓였을 때. 즉 한마디로 어떠한 상태냐 했을 때 스스로를 다잡아야 할 때 이 블루를 찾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루에 끌리는 근본 이유를 좀 본다면요. 감정이 불안정해지는 것을 막고 싶어서, 질서와 통제감을 회복하고 싶어서, 신뢰받는 역할을 유지하고 싶어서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태를 그대로 두게 되면요. 감정 누적이 될 수 있고요. 번아웃이 올 수 있고요. 괜찮은 척이 습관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러한 상태가 맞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러한 블루의 상태를 회복할 수 있는 방향이 있는데요. 그 방향은 뭐냐면 감정을 정리할 출구를 만드시는 겁니다. 즉 나의 내면에서 감정들이 누적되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우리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힘든 일이 있어도 절대 티를 안 내고 <laughs> 혼자 마음에 다 담아두고 혼자 좀 속앓이하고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계속 좀 일에만 집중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요즘에 내 마음이 긍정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유독 블루가 많이 끌리신다면, 아, 이거는 내 마음에서 이제는 빨리 해결해야 된다라고 알려주는 위험 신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이상 내버려 두면 큰일 날 수가 있다. 이 누적된 감정들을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내 몸에서 살기 위해서 보내는 신호라는 것을 아시고 나한테 맞는 해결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정리할 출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감정을 정리할 출구를 만들 수 있나요? 저는 그런 출구가 생각이 안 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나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상대가 있다면 제일 좋겠죠. 그런데 저는 마음을 그렇게 터놓을 사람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이 나의 감정을 적어보는 글쓰기 같은 거를 좀 해보는 걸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저는 예전에 글쓰기 모임 이런 거를 좀 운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글쓰기라는 행위가 생각보다 많은 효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좀 생각과 감정들을 좀 글로 적어보시면 나의 누적된 감정들이 좀 조금씩 풀어져 가는구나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글쓰기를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에도 되게 많은데 여기서의 핵심은 나의 감정이 정리가 될 수 있도록 감정 표출과 감정 정리하는 과정이 들어가 있는 행위라면 어떤 것이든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의 이러한 상태를 보완할 수 있는 블루의 보완 컬러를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추천 드리는 블루의 보완 컬러로는 핑크와 <laughs> 네, 민트가 있습니다. 네, 먼저 핑크는요, 한마디로 사랑의 컬러예요. 네, 저는 그 핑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핑크 기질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 사랑이 <laughs> 정말 넘칩니다. 네, 핑크 분들은요, 삶의 가치관과 삶의 목적 자체가 사랑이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사랑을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것이 일상인 분들이기 때문에 같이 함께 있으면 너무너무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고 좋거든요. <laughs> 네, 이러한 에너지가 가득한 핑크를 좀 가까이 하시면 나의 억눌린 그런 감정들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민트 색깔. 민트도 되게 효과가 좋은데요. 민트는 이 블루와 같은 블루 계열의 색깔이거든요. 민트도. 그런데 이제 블루가 가진 특징과 효과가 좀 다릅니다. 민트 같은 경우는 블루 계열 중에서도 가장 숨을 쉬게 해주는 컬러예요. 그래서 분위기가 좀 무겁거나 감정이 좀 심각해질 때 공기를 이렇게 확 바꿔버릴 수 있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즉 감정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민트의 가장 큰 장점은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요. 갈등이 폭발하기 전에 완충시킬 수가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키우지 않는 그런 색깔입니다. 그래서 블루 성향이 많은 분들에게는 이 민트 컬러 소품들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루 성향이 많은 사람인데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는 <laughs> 잘 몰랐는데, 제가 민트를 가까이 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라는 거를 색채 공부를 하면서 좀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뭔가 마음이 좀 이렇게 무겁거나 좀 진지할 때 그 옷 자체를 되게 좀 다크하게 입으려고 하거든요. <laughs> 좀 제가 이제 블랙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요. 블랙이나 뭐 네이비, 이렇게 좀 그레이나 하여튼 뭔가 이렇게 좀 딥한, <laughs> 딥 다크한 색깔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상하게 소품 같은 거는 이제 다크한 옷을 입었을 때는 전부 다 다크하게 해버리면 너무 이렇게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소품을 제가 고를 때에는 뭔가 이렇게 가벼운 색깔, 민트 같은 색깔을 자꾸 이렇게 매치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그냥 제가 이제 저도 모르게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나중에 공부를 해보니까 아, 내가 그때 그래서 민트 색깔 곱창, 제가 곱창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곱창을 했을 때 기분이 좋았구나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색이라는 게 생각보다 나의 기분이나 감정에 영향을 많이 주는구나라는 거를 좀 이렇게 많이 느꼈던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블루 계열 영상 만들려고 할 때 아, 이 얘기는 좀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네, 조금 이렇게 TMI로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로 효과가 있고요. 정말 신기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저와 같이 블루의 성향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꼭 추천을 드리고요. 꼭 블루가 아니더라도 각 색깔마다의 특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민트 자체가 산뜻하게 해주고 무겁고 심각한 나의 생각과 감정을 좀 가볍게 환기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이 지금 좀 이러한 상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민트 소품을 잘 활용을 하셔서 긍정적인 효과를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블루가 끌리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앞으로 또 다른 컬러 이야기로 다음 영상 준비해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